Difference. Nothing worth doing than motivation. The future belongs to the people who follow their heart no matter what the critics say. We must always remember that we share one home and one glorious destiny. We all bleed the same red blood of patriots.
안녕하세요. 5분 트윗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이 역대 이래로 최근에 클린턴 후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그 하원의 탄핵 요구안이 가결이 됐고, 이제 향후에 이제 상원에 이 그 보고서가 제출이 되면 최종적으로 상원에서 탄핵 심판을 진행할 그런 예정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다수당으로 돼 있는 하원에서는 이미 탄핵 요구안이 가결이 됐고, 지금 향후로 이제 상원에 어떤 하원의 요구안 그 보고서가 제출이 되고, 상원에서 이제 탄핵 심판을 하게끔 돼 있는데, 아시다시피 상원은 공화당이 다수당이고 하니까 그 탄핵 그 심판까지 여러 증인들의 어떤 그 청문회가 지속적으로 개최 예정에 있고, 지금 트럼프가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이게 질질 끌면서 불필요한 상황까지 민주당으로부터 어떤 선거에 활용이 되고, 혹시 그의 어떤 콘크리트 지지층이 일부 허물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원의 그 탄핵 요구안까지 여러 청문회를 거치면서 단적으로 이제 공화당에서는 이탈표가 없었어요. 하원 투표 때. 하지만 민주당에서는 물론 여기도 양당 정치를 구사를 하니까 전체 다 탄핵에 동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트럼프를 지지하는 지역구에서 민주당 하원 의원이 트럼프 정책에 반하는 탄핵을 추진하는 것은 향후에 그의 어떤 그 지역구의 지지층으로부터 배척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 쪽에서 어느 정도의 어떤 이탈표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상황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지금 트럼프의 그 콘크리트 지지층 중에 하나가 이제 복음, 크리스찬을 추구로 하는 복음주의를 선호하는 그쪽에서 이제 트럼프도 그쪽 관련 정책이라든가 이런 쪽에 상당히 우선적으로 반응을 했었고, 근데 지금 그 복음단체의 어떤 그 방송에서 트럼프가 일단 그 대통령에서 물러나야 된다, 이런 잡지에 글을 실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그 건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분노를 했고, 그래서 이제 그쪽 그 편집인이 좌파이고, 그 다음에 사회주의자다, 공산주의자다라고 비판을 하고, 내가 그 니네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했는데 니네가 나를 탄핵시켜야 한다고 주장을 하느냐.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제 그 복음 그 복음주의를 선호하는 그쪽 단체에 일단 그 우호적인 세력을 달래고 그쪽에서도 2016년, 2018년 대선 때, 16년이죠. 나를 지원한 사람이 있었다. 그때 열심히 일했다. 그러니까 딴 생각하지 말고 뭐 복음주의, 뭐 그 크리스찬들은 자기를 다 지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뭐 집안 단속도 하고 그 다음에 그 하는 뭐 그런 트위터 내용들이 지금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트럼프가 2020년 11월 달에 대통령이 되는 게 무엇보다도 더 중요하고요. 그 국내 어떤 탄핵 이슈로 그의 어떤 이탈표를 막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불필요한 탄핵 이슈는 빨리 뭐 종결을 짓는 뭐 그런 방향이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트럼프가 한 일 중에 이제 The signed the largest defense bill, 이게 뭐라고, largest defense bill, 뭐 엄청난 게 큰 국방비 예산, 역사상 최고로 큰 국방비 예산을 사인을 했고, 그 안에는 이제 우주 분야 어떤 그 인력들이 새로 창설이 됐고, 그 다음에 새로운 어떤 그 비행기나 배, 그 다음에 미사일, 로켓, 그다음에 모든 종류의 장비들에 대해서 장비의 어떤 보강이 포함되어 있다. All made right here in the USA. 모든 이러한 장비들은 미국에서 만들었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국경 문제에 대해서 뭐 고생을 했었는데 여기에 일부 자금도 포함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최강의 미국 군대, 그리고 그가 항상 챙기는 이제 VET이라고 그러죠. VETS. 그러니까 재향군인, 그러니까 미국을 위해서 싸우다가 희생당한 사람들에 대한 헬스케어라든가, 그 다음에 가족에 대한 연금 지원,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탄핵 이슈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외부적으로 나타난 게 이제 트랜스크립트거든요. 이제 그 녹취록이라고 그러죠. 녹취록. 거기 내용을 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데 그 내용을 실제 한번 읽어보세요. 그 민주당은 완전히 거짓말하는 겁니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그리고 존 로버트라는 사람이 이제 트윗 내용 중에 하버드대 교수 중에 노라 펠드만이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 교수가 이게 이제 그 탄핵 요구안 article이 상원에 제출될 때까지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탄핵된 게 아니고, 만일 펠로시 의장이 이러한 그 서류들을, 이러한 요구안을 뭐 그냥 갖고 있고 뭐 그냥 대충 얼버무리면 대통령은 절대 탄핵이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트윗을 하면서 안건이 이제 articles, 이 article인데요. 이게 뭐 탄핵 보고서라고 이야기도 하고, 이 안에 이제 뭐 트랜스크립트, 뭐 복사본 이런 문서들도 포함되어 있고, 이거를 지금 펠로시 의장이 상원에 아직 제출을 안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제출 안 한 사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상원은 좀 달라요. 상원은 공화당이 다수당이고 트럼프의 어떤 의지, 의중을 따지는 그런 공화당원들이 다소 그 트럼프한테 유리한 그런 그 증인을 채택할 수도 있고, 이제 뭐 항상 얘기하는 게 이제 where is whistleblower, 그러니까 내부 고발자가 누구냐 계속 주장을 하거든요. 그럼 그런 내부 고발자들도 청문회에 나와서 실제 그 사람이 전화 통화를 들었느냐, 어? 그리고 그 사실이 얼마만큼 진위성이 있느냐를 이제 공화당원들이 청문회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 해서, 민주당 쪽에서는 하원은 그런 자기네 주장대로 어떤 그 탄핵 청문회를 긍정적으로 이끌었는데 상원은 좀 얘기가 다르고, 그래서 이제 일단 그 탄핵 요구안을 빨리 상원으로 넘겨. 내가 그러면 그동안 우리한테 유리한 뭐 증인들을 대거 출석을 시켜서 탄핵 정국을 어떤 민주당의 어떤 탄핵으로 바꿀 거야. 뭐 이런 기사도 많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또 다른 기사인데요. 경기도 좋고 역사상 최고의 어떤 그 일자리도 창출이 됐고, 지금 뭐 African American, 그다음에 뭐 Spanish American 뭐 등등해서 그동안 역사상 최저의 어떤 실업률을 지금 기록하고 있고, 여기 뉴욕 증시도 오늘 또 신고치를 갱신을 했어. 내 2016년 재선 이후에 벌써 135번째 뉴욕 증시가 전고점을 갱신을 한 거야. 그리고 또 다음 기사에서는 낸시 펠로시 is looking for quid pro quo. 이게 이제 라틴어로 돼 있고, 이게 이제 대가성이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낸시 펠로시가 이 article을 왜 그 상원에 제출을 안 해? 상원한테 무언가를 요구를 한다는 그런 의미 아니야? 그러면 그 제출을 안 하고 있다는 거는 상원에 어떤 거를 자기네 민주당에 유리한 뭐 증인 선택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아직 제출을 안 한 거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이것도 대가성인데 왜 그녀는 탄핵이 안 되는 거야? 응? 이런 기사고요. 요거는 이제 뭐 또 다른 얘기인데, 뉴욕 경찰에서 MS13 뭐 갱 멤버를 96명인가요? 뭐 체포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MS13이 뭐 엘살바도르 뭐 그쪽을 국적으로 뭐 멕시칸계 뭐 사람들이 대부분 그 MS13의 뭐 구성원으로 갱단 멤버로 돼 있는 모양입니다. 이게 이제 국경 지역에 뭐 인신매매라든가 기타 뭐 거기에 마약 거래 뭐 등등 해서 상당히 그 미국 사회를 어지럽히고 있다. 뭐 이런 의미이고, 우리가 그 저 gang number 한 MS13 갱 멤버를 지금 다 체포를 했거든. 그리고 많은 사람들, 여기 있어야 되지 않을, 있으면 안 될 많은 사람들은 제발 우리나라를 좀 떠나. 뭐 이런 이야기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이제 지지층 중에 하나가 이제 재향군인, 그 다음에 뭐 그 군인 가족, 뭐 이런 쪽이 아무래도 그의 뭐 콘크리트 지지층 중에 하나라고 그가 생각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우리는 우리 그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군인들, 재향 군인들에 대해서 그들의 어떤 그 정신 건강과 뭐 그들에 대해서 항상 뭐 감사하고 지원을 하고 있다. 나는 의회한테 그 재향군인 사람들 어떤 정신 건강을 위해서 정신 건강, 그리고 또 그 자살 방지 프로그램, 그리고 어떤 그러한 자살을 끝내기 위한 어떤 계획, 새로운 계획들에 대해서 어떤 계획들에 대한 펀딩으로 한 100억 달러 정도를 이번에 국방비에 포함을 시켰어. 그리고 또 의회가 동의를 해줘서 하여간 고맙고, 하여간 재향군인을 위해서는 아주 잘된 일이야. 뭐 이런 이야기고, 지금 그 러시아에서 뭐 우리나라처럼 연말에 뭐 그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뭐 연말에 뭐 기자 간담회 뭐 비슷한 걸 한 모양입니다. 근데 뭐 한 세네 시간 정도 뭐 진행을 했었고, 그 안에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기자 질문에 뭐 상원에서 탄핵은 부결될 거야 얘기를 했고, 민주당이 그 탄핵건에 대해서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것 같다, 뭐 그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AP통신의 뭐 내용을 트럼프가 리트윗했습니다. 요게 이제 뭐 중요한 이야기인데, 지금 탄핵 정국에 과연 트럼프가 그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은 어떻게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김정은과 그동안 뭐 관계가 좋다고 했는데 지금 상황이 좀 바뀌었죠. 그래서 뭐 북한에서는 새로운 셈법을 가져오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가겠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최근에 이제 뭐 미사일 테스트도 했고, ICBM을 또 크리스마스 전에 탄도 시험을 할 것이다 라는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최근에 우리나라 상공에 어떤 미국의 정찰기들이 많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 한참 상황이 안 좋을 때 북한 코피 터트리기 작전이 일단 뭐 이야기가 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변이나 뭐 동창리 주변에 혹시 그 선별적으로 미국이 폭격을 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도 뭐 유튜브나 뉴스에서 있었고, 그래서 그 건에 대해서 트럼프의 생각을 이 문구로 좀 확인해 볼 그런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요거는 전부 읽고 뭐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데 이제 뭐 여기서 보면 concerning our giant trade deal, 그러니까 우리의 엄청난 무역 협상, 굉장한 무역 협상에 관해서 무역 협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가 일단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시진핑과 좋은 대화를 가졌다. 그리고 중국은 이미 많은 양의 농산물을 구매하기 시작을 했고, 현재 완료예요. 그러니까 막 구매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추가로 더 뭐 구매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제 뭐 그 1단계 합의 후에 이게 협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뭐 사인도 없고, 그 다음에 안에 뭐 여러 뭐 향후 일정, 2단계에 대한 일정도 없고, 그 다음에 서류적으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뭐 다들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그러니까 formal signing, 어떤 정식적인 서명은 준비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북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시진핑과 북한에 대해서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가령 그 코비 터트리기부터 해서 북한을 어떤 그 필요한 부위만 뭐 폭격을 생각을 했다면 시진핑과 이런 대화를 할 필요는 없겠죠. 뭐 원래 공습은 아무도 모르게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외교로 풀어갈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생각을 트럼프는 하고 있는 듯 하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이 Where we are working with China. 우리가 중국과 같이 일하는 곳. 북한이 중국과 같이 일하고 있는 North Korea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명확하게 보는 거는 북한 문제를 미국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고 중국과 상의를 해서 처리를 하겠다. 뭐 그런 의미도 되고요. 최근에 이제 중국하고 러시아가 유엔 상임위원회에 대북 제재 해제에 대한 건의안을 상정을 했습니다. 뭐 아직 결과는 안 나왔는데. 그래서 중국은 대북 제재에 대한 어떤 그 favor, 그러니까 어떤 그 대북 제재를 빨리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그 여기서 보면 중국과 단계별 어떤 그 협상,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제 뭐 핵 폐기 내지 제거되지 않으면 어떤 유엔 제재를 해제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이야기가 이제 공적으로 나돌았었는데, 중국 입장이 일부 트럼프에게 전달이 된 듯합니다. 그래서 단계별 어떤 추진 이쪽이 트럼프한테는 지금 마음속에 북한과는 중국을 이용을 해서 중국의 도움을 받아서 단계별 핵협상, 그러니까 뭐 영변을 해체를 하면 그에 상응하는 어떤 뭐 개성공단이나 금강산관광 이런 것들도 해줄 수 있지 않느냐. 지금 내부적인 정치 상황이 복잡하지만 하여간 북한에 대한 문제는 좀 더 뭐 심도 깊게 한번 그들이 원하는 대로, 아니면 중국한테 이미 카드가 있기 때문에 중국 쪽을 활용을 해서 중국이 희망하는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거는 그렇고요. 이 사람이 이제 프랭클린 그레함, 그래서 어떤 미국 그 교회 목사로 돼 있습니다. 교회 목사로 돼 있고, 아버지도 이제 목사였고, 그리고 이제 복음주의의 대표성이 있는 뭐 그런 인물인데, 뜬금없이 이 사람 이야기를 한 거는 뭐냐면, 빌리 그레함이 어떤 그 최근에 복음주의 어느 잡지에서 트럼프를 뭐 탄핵을 해야 된다 해서 트럼프가 막 승질을 내고, 그 다음에 복음주의는 지금 좌파 공산주의의 어떤 그를 지지하는 거냐, 내가 니네한테 얼마나 많은 지원을 했는데 그런 그 잡지 기사를 내느냐, 뭐 이런 의미였는데, 그 복음주의가 그 트럼프의 그 콘크리트 지지층인 건 맞습니다. 맞아서 이제 그렇게 또 뭐 복음주의 단체랑 등을 돌리게 되면 그게 이제 뭐 지지층도 이룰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하원의 청문회 결과로 트럼프의 어떤 지지층의 일부가 <clears throat> 균열이 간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하여간 그 요 사람을 얘기를 하면서 복음주의 단체들 앞으로 계속 내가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2016년 선거에서 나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서 뭐 고맙다고 생각을 했고, 우리가 그 엄청난 그 대통령 당선이라는 그런 것들을 같이 했을 때 당시 얼마나 즐거워했는지, 그가 기뻐했는지 나는 잘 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그런 기사인데요. Christianity Today, 이게 뭐 잡지 명인 모양이에요. Christianity Today. 이제 이쪽이 이제 그 편집인이 트럼프는 하원의 어떤 그 탄핵 결과를 지켜보면서 그는 그 어떤 종교에서 잊지 못하는 그런 비윤리성, 비도덕성, 그리고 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단체가 그를 지원을 하는 거는 문제가 있다. 앞으로 5년 추가로 이제 뭐 재선까지 하면 2024년까지 4년에 이제 트럼프 임기가 완료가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기독교에 또 나쁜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해서 이 잡지에 이제 트럼프가 탄핵이 돼야 된다고 그렇게 기사를 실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가뜩이나 이제 뭐 하원의 탄핵 이슈 때문에 자기가 이런저런 불리한 이슈에 노출이 돼 있는데, 자기 지지층이라고 믿었던 그 복음주의 단체에서 이제 탄핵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이제 트럼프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민주당 후보죠. 엘리자베스 워런, 버니 샌더스, all those of the socialist and communist bent. 그 니네들은 좌파고 공산주의자야. 혹시 그 엘리자베스 워런이나 버니 샌더스 그리고 이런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자 쪽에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슬리피 조 바이든은 어때? 응? 내가 사실 어느 대통령도 이렇게 그 복음주의나 뭐 이런 종교 자체에 대해서 지원한 적이 없고, 그만큼 내가 신경을 썼는데 나를 탄핵하겠다고 그런 잡지에 글을 실어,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시간이 많이 됐는데요. 뭐 오늘 뭐 결론은 뭐 우리가 신경 쓸 거는 미중 간의 무역 합의는 뭐 트럼프의 의중에 있다. 그리고 그게 그 탄핵 와중에 어떤 그 미중 간의 무역 협상은 그가 완수를 해야 될 그런 과제로 느끼고 있고요.
그래야 미국 경기가 좀, 그가 잘하고 있다는 게 미국 경기잖아요. 그리고 그 참모진들이 중국 무역 관세 부과에 대해서 지난번에 뭐 굉장히 많이 반대를 해서 내년 재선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 재선도 힘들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무역 협상을 이끈 그 참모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중 간의 무역 협상은 뭐 말들은 많지만 일단 1월 초에 일단 공개 뭐 서명을 할 예정이고요. 북한 간의 그런 것들은 트럼프 트윗 의중 중에 보면 아직 뭐 특별하게 해법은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그 지금 중요한 파트너가 지금 시진핑으로 지금 등장을 했어요. 탄핵 때문에. 그래서 시진핑과 협의를 해서 좀 더 그냥 뭐 코피 터트리기라든가 뭐 이런 그 국면 전환 카드보다는 그 시진핑을 뭐 EJ라고 하죠. 활용을 해서 이제 대화를 하면서 북한이 대화의 방향으로 나올 수 있게끔 유도도 하고, 중국의 입장은 너무 무리하게 한쪽만 폐기하라고 하고 대북 제재 일부라도 병행해서 단계별로 해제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의미 때문에 지난번에 유엔에 뭐 북한 제재 완화 요구안을 지금 러시아와 같이 발의를 했죠. 그래서 당장 이제 뭐 올해 연말까지 뭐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김정은이가 얘기를 했고 해서 이런 어떤 그 어떤 조정의 시기, 뭐 기간 조정이라고 그러죠. 그런 이 상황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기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년 초가 되면 어떤 상원에서 탄핵 심판이 끝나고 이러면 어떤 그 중국의 어떤 요청이나 어떤 러시아의 요청, 그 다음에 북한의 요청에 따라서 그 내년 탄핵 이후에 뭐 1월 달이나 2월 달에 뭐 북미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단계별, 그러니까 뭐 영변을 폐기를 하면 우리나라 뭐 개성공단, 그 다음에 그 금강산 관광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부 완화를 시키겠다, 뭐 이런 이야기가 일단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연말을 슬기롭게 보내는 방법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일단은 뉴욕 증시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내년도에 뭐 경기가 둔화된다 뭐 등등 해서 뭐 채권에 대한 쏠림 현상이 심했었는데, 그 미중 간의 그 무역 협상 합의를 통해서 어떤 뭐 제조업 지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긍정적으로 선회할 수도 있고, 뭐 그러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런 위험 자산이 뭐 이게 마지막 랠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여간 그 상승을 추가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위험 자산보다는, 아니, 안전자산보다는 위험 자산, 특히 미국하고 중국 쪽에 뭐 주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투자는 아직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